다 함께 우리 사도신경 신앙 고백하시면서 오월 이십칠일 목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잠언서 이 장 이십 절서부터입니다. 잠언서 이 장 이십 절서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 말씀의 제목은 나의 길입니다. 나의 길. 내가 가야 되는 길은 어떤 길입니까? 어떤 길일까요? 자, 잠언서 이 장 이십 절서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 자, 같이 합독해서 두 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지혜가 시작. 지혜가 너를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며 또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리니 대저 정직한 자는 땅에 거하며 완전한 자는 땅에 남아 있으리라. 그러나 악인은 땅에서 끊어지겠고 간사한 자는 땅에서 뽑히리라. 지혜가 너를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며 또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리니 대저 정직한 자는 땅에 거하며 완전한 자는 땅에 남아 있으리라. 그러나 악인은 땅에서 끊어지겠고 간사한 자는 땅에서 뽑히리라. 아멘. 우리는 어제, 우리는 어제 유혹을 물리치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시험과 유혹이 없을 수 있을까요? 없죠. 말을 한번 꼬니까 헷갈리죠, 한번. 우리가 시험과 유혹이 없다는 건 거짓말이에요. 누구에게나 다 시험이 있습니다. 어떤 분이 신부님한테 물었대요. 아, 신부님, 신부님도 그 욕심이 있으세요? 신부님도 여자를 보면 예쁘다고 이렇게 느끼세요? 신부님도 그냥 그 놀러 가고 싶을 때가 있으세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당연히 있다. 마찬가지죠. 우리가 살다 살다 보면 시험과 유혹은 당연히 누구에게나 있는 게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므로 애나 어린이나 할 것 없이, 목회자나 평신도나 일반인이나 할 것 없이 우리는 시험과 유혹을 물리치는 삶을 살아야 돼요. 자, 그러면 정답은 시험과 유혹을 물리치려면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지혜를 얻어야 된다는 거예요. 지혜가 뭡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해야 우리 안에 시험을 물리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지혜가 주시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은 같은 말씀이지만 반대의 말씀을 하려고 그래요. 자, 그러면 우리가 올바로 살아가려고 한다면, 바르게 살아가려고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올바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보실 때에 선하게 살려고 하는, 선하게 살아가는 사람을 하나님이 축복하시지, 하나님 보실 때 이 악한 놈, 어? 야, 이 틀린 놈, 하나님 그런 사람을 축복하지 않으시잖아요. 그건 당연한 거죠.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이십일 절에 보세요. 대저 정직한 자는 어디에 거하며?
땅에
땅에 거하며 완전한 자는 어디에 남아있으리라?
땅에
땅에 남아있으리라. 이십이 절. 그러나 악인은 어디에서 끊어지겠고?
땅에
땅에서. 간사한 자는 어디에서 뽑히리라?
땅에서
땅에서. 지금 알곡과 가라지처럼 땅에서 남아있느냐 뽑히느냐. 하나님, 그건 심판이에요. 하나님 심판하신단 말이에요. 하나님 누구를 남겨두시느냐? 축복되게 끝까지 정직한 사람, 의로운 사람, 선한 사람을 하나님이 남겨두시고 악한 사람, 간사한 사람, 거짓을 하는 사람, 착하, 착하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께서 뽑아내신다는 거예요. 이게 심판을 의미하는 거예요. 축복이 뭡니까? 이 땅에 그대로 남아있는 거예요. 있는 그대로 끝까지 남아있는 게 그게 하나님 축복입니다. 이건 지극히 농경사회에서 지금 생각하는 축, 개념의 축복이에요. 농사를 많이 지을, 지은 사람이 알곡과 가라지를 보면서 말씀하신 거예요. 자, 중요한 건 뭐냐? 어떤 사람이 착하고 어떤 사람들이 선하고 어떤 사람들이 정직하냐 이거죠. 그래서 우리가 정직하게 살고 착하게 살고 바르게 살고 선하게 살고 올바로 살아가려면 내가 지금 이 가는 길이 올바른 길입니까? 선한 길입니까? 선하다는 말은 하나님의 뜻에 맞는 게 선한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내가 가는 이 길이, 오늘 가려고 하는 이 길이 착한지 정직한지 올바른지 하나님 뜻에 합당한 삶인지 어떻게 아냐 이거죠. 하나님 뜻이 어디 있는지 우리가 어떻게 아냐 이거죠. 그것을 알려주는 게 뭐냐? 한번 따라합시다. 지혜가.
지혜가.
누가? 지혜가. 그 말씀이 어디 있습니까? 이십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지혜가 너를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며 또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리니. 자, 어떤 길이 있느냐? 선한 자의 길을 또 의인의 길을 누가 인도하느냐? 지혜가. 지혜가. 지혜가 뭐예요? 누구를 경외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그게 지혜고 신앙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우리가 올바른 길을 걸어가고 선한 길을 걸어가고 하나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간다? 이건 불가능한 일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맞다라고 생각했던 것, 우리는 이건 틀림없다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얼마나 많이 틀리고 오판을 하게 되고 잘못 생각하게 됩니까? 때로는 강력하게 내가 끌리고 내가 원하고 그리고 모든 주변 환경이 다 그것을 할 수밖에 없을 만큼 다 그렇게 몰아가도 하나님이 노하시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주셨느냐? 저 강대국 바벨론에게 항복하라는 메시지를 주셨어요. 이거를 듣는 이스라엘의 왕이, 세상의 모든 예언자들이 다 기절초풍할 일이었어요. 아니, 항복이 어떻게 하나님의 뜻입니까? 종 가서 종살이 하는 게 어떻게 하나님의 뜻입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원하지 않고 온 백성들이 다 예레미야를 거짓 선지자라고 때리고 추방할 때 예레미야는 어땠을까요? 힘들었어요. 그래서 눈물의 선지자로 말하지 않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원한다고 해서, 많은 사람들이 다 찬성한다고 해서 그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세상 민주주의는 그래요. 많은 사람들이 yes하면 그게 정답이에요. 그게 세상의 원리고 민주주의의 법칙이에요. 그래서 이건 절대로 아닌 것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으쌰으쌰 하게 되면 그렇게 따라가는 게 세상의 정의라고요. 우리가 성경을 바라보는 이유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고 무엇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일인지를 우리가 세상에 흔들리지 않고 내 마음 중심에 우리가 타협하지 않고 무엇이 올바른 길인지를 올바로 판단하려면 하나님을 알아야 됩니다. 그 말씀이 바로 이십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가야 될 길, 내가 선택한 길이 아닙니다. 모든 사람들이 원하는 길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원하셔야 돼요. 요즘 제가 악기를 하나 사려고 소프라노 색소폰을 하나 좀 조금 좀 지금 있는 건 중국제 옛날 뭐 이삼십만 원짜리라서 아무리 불어도 소리가 안 나와요. 이렇게 제, 제가 원하는 소리가 안 나와. 그래서 조금 좀, 좀 중급으로 좀 하나 구하려고 하는데 물어봤어요. 악기를 잘 인도악기 연주하는 목사님이 계셔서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어느 어느 회사 제품을 사래요. 꼭 사래.
아, 제가 암만 봐도 그건 이백만 원 가까이 되는데 내가 이백만 원 가까이 좋은 거 알겠지만 그만큼을 들여서 사야 될까? 아니면 내 수준에, 내 수준에 조금 저렴을 해, 저렴하고 좀 소리가 좀 어떨지 모르겠지만 좀 약간 떨어져도 좀 저렴한 거를 백만 원 안쪽으로 사야 될까 고민했어요. 그래서 어제도 테니스 치다가 또 만났길래 목사님 이런 제품이 하나 중고가 나왔는데 어때요? 그랬더니 절대 사지 말라는 거야. 절대 사지 말라는 거야. 아, 고민되는 거야, 고민되는 거야. 저걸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럴 때 어떻게 되겠어요? 이럴 때 어떻게 되겠어요? 제가 얘기했잖아요. 기도해 봐야 되는 거지. <laughs> 그 사람이 하나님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 사람이 뭐 절대자는 아니잖아요. 그냥 좋은 자죠. 아, 나는, 나, 나, 내 마음은 자꾸 이렇게, 아, 비싼데, 아이고, 꼭 그래야 되나? 막 이런 생각이 자꾸 들어요. 어? 에이, 내가 원하는 대로 하는 게 정답이지. 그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하나님께 물어봐야죠. 이게 실질적인 우리의 신앙생활의 삶입니다. 고민될 때가 있습니까? 무엇이 이게 내가 가야 될 것인지, 내가 어떻게 선택하는 것이 올바른 것인지 헷갈릴 때가 있습니까? 기도하자는 거예요. 내 마음에 따른 대로 가지 말고, 어? 사람들 말에, 어? 거기에 편승하지 말고, 아니 이것도 저것도 아니고 에라 모르겠다, 저 손바닥에 침 팩 뱉고 탁 튀기는 대로 가는 대로 가는 게, 이런 요행을 따지지 말고, 왜 세상에 말이야 타로점 말이야 이상한 거 이런 사주 말 이런 거 바라보면서 우리가 우리의 운명을 결정하나 이거죠. 살아계신 하나님이 계시는데 하나님께 물어보는 게 지혜예요. 네이버에 쳐가지고 어? 네이버에 뭐라고 말하는지 이걸 보고 사람들이 정답이라고 얘기하고, 아이 그거 봐, 이렇게 다 인터넷 치면 다 있잖아. 이딴 식으로 우리가 살지 말고, 아니 네이버가 뭐예요? 다. 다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거 아니겠어요? 다 요즘에 언론이나 뭐 이런 것들이 다 그렇게 하게끔 다 조종해 빅데이터를 만들어가지고 그렇게 만들어놨잖아요. 그게 뭐, 그게 정말 정답일까요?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고 지금도 살아계셔서 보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이거다라고 하는 것이 그게 정답이지. 이거를 물어보고 아는 게 뭐다? 지혜다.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하나님께 물어보는 것. 두려운 마음으로 돈의 두려움을 갖지 마세요. 사람들 어디에 쏠리는지 거기에 두려움 갖지 마세요. 윤석열이가 대선에 나올지 안 나올지 그 여론을 보는 것 같고 뭐 아유, 하나님께 물어봐야죠. 내가 나가야 되겠습니까? 다윗처럼 제가 왕이 되겠습니까? 제가 어디 가서 왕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께 물어보는 것처럼. 그리고 하나님 하라고 하셨다. 하나님 하라고 하셨다. 그런 마음을 갖고 갈 수 있는 그런 신앙인들이, 그런 대선이 있다, 대통령 후보가 있다면 당장에 가서 뽑아줄 텐데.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내가 가야 될 길은 어떤 길입니까? 편한 길일까요? 편한 길일까요? 사람들이 다 그게 맞다라고 하는 길일까요? 여러분, 주님께 물어보십시오. 예수님은 내가 가야 되는 길을 본인이 결정하지 않았어요. 제자들과 상의해서 결정하지 않았어요. 제자들이 다 반대해도 나도 가기 싫어도 하나님이 정하신 길. 그래서 그 십자가의 길을 주님은 하나님께 물어보고 기도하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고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순종하는 마음으로 걸어가세요. 그 길이 나의 길이 되어야 되는 거고, 그 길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이고, 그 길 속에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과 축복이 있는 내가 가야 될 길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헷갈릴 때가 있습니까? 내가 어느 길을 가야 되는지 내 짐이 무거울 때가 있습니까? 시편 오십오 편 이십이 절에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했습니다. 하나님께 맡기세요. 맡기세요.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갈 길을 아시고 우리를 친히 인도하시는 주님, 오늘도 우리가 걸어가야 될 우리 나의 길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발걸음 한 발자국 한 발자국 하나님, 하나님을 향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그 발걸음이 비록 무겁고 어렵고 힘든 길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가 나아갈 때 그 발걸음을 성령님께서 인도하시고 도와주시고 가볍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나의 길이 하나님의 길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길이 나의 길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